코로나19 기원에 대한 FBI의 결론과 새로운 사실들을 전해드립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시로 코로나19 기원을 추적했던 FBI가 3년 전 바이러스가 자연 발생이 아니라 실험실에서 유출됐다는 결론을 내렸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당시 조사에 참여했던 제이슨 배넌 박사는 FBI가 바이러스 실험실 유출설을 지지한 유일한 기관이었다고 밝혔습니다. FBI는 해당 결론을 백악관에 보고하려 했지만, 국가정보국 DNI의 브리핑에서는 이 결론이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2020년 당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러스의 중국 실험실 유출설을 주장했지만, 정치적 논란으로 이어지며 과학계 일부에서는 이를 음모론으로 규정했습니다. 특히 의학 전문지 랜싯은 바이러스 유출설을 비판하는 성명을 발표했지만, 이 성명에 참여했던 과학자 중 일부는 우한바이러스 연구소와 협력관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FBI 외에도 국방정보국 DIA 소속 과학자들이 유전자 분석을 통해 바이러스가 실험실에서 만들어졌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 구조가 2008년 중국 과학 논문에 소개된 기술로 제조된 것과 유사하다는 점을 지적했지만, 이 결론도 백악관 브리핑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배넌 박사는 2021년 정보기관들이 보고서 작성 과정에서 배제했던 증거들을 다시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추가 소식과 진실은 어떻게 밝혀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